고개가 자꾸. 들어갔어? 안 들어갔지? 이게 이름 근데 <laughs> 왜 우리랑만 왜 다들 잘 들어가?
왜? 야.
근데 형들이 공 많이 돌리니까 수비할 때 좀 더 정신은 없다.
약간 빡세게 막으면 되는데
그러니까 다들 빡세게 먹는 건 아니. 어.
여기도 주체가 없는데. 아이고.
딱 일 분 지났어요. 아 그러니까.
봐봐. 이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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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백차의 학연인데.
아, 그 우리랑 할 때 왜 이렇게 저 컨택이 붙어도 잘해.
그래, 쟤 쟤도 나 열심히 막았는데 수비.
그러니까.
오, 빨라 빨라 빨라. 와.
아, 문규 형, 아, 까비.
아, 메이드가 안 되죠? 어. 야, 기가 막히다, 저. 이제 또 이제 여기서 못 넣고 우리나라 때 이제 다 넣겠지 이제.
어, 폭발한다고 갑자기. 몸 푸는 건가?
아니,
우리 갈 때 저렇게 돌파도 안 해. 슛만 겁나 쏜다고. 근데 그 쏘는 슛 되게 잘 들어가고.
아니 잘 들어가. 이거 이게
아, 네가 뛰어갈 정, 네가 뛰어가면 웬만하면 그 위협감이 가는데 <laughs> 왜 이렇게 거기서
블락을 해야겠어. 아, 나 그러면 다칠까 봐 안 하는 거지.
우리가 뭔가 의욕을 불타오르게 하는 게 있나? <laughs> 뭔가?
수비, 수, 수비 잘하는 것 같은데 우리 팀 수비 잘해서 삼 점 슛이 들어가는 거 어쩔 수 없는 거지. 컨택을 하는데
그러니까.
노마큰 찬스 주는 거 어쩔 수 없는 거지. 뭐 그건 우리 팀을 위해서 준 거.
근데 우리 노마크 거의 안 줬어. <laughs> 와, 이게 아.
저희 팀에 근데 새로운 에이스가 들어왔어요.
어? 형건이요?
저 노란색 에이스.
아.
저 키 큰 친구한테 이제 몸싸움 밀려봐야 이제.
<laughs> 형건이 형 센터 시켜.
맨날 맨날 나는 그냥 같이 몸싸움 해주니까 그렇지. 저 형 이제 다른 팀들은 안 봐주는데. <laughs> 저번에 덩치 이만한 사람 있었거든요?
응.
그냥 멈췄어. 움직이지, 움직이질 못해.
오.
Nice, nice, nice.
근데 몸 좋은 애들 잘 뛰면은 뭐 다.
아니 걔는 근데 완전 헬스 해창인 거야.
아.
이게 안, 이게 안 될 거야. 이게 안 올라갈 거야.
<laughs> 그러네.
진짜 형 이만하다니까?
옷이 불편해 보이는 그런 사람 말하는 거지.
노, 예, 농구는 못하는데 <laughs> 형건이 형 얘 껴가지고, 껴가지고 미동도 못한다니까?
샷.
내가 이제 일차원 쪽으로는 이제 그런 힘은 좋은데 다른 쪽으로는 그게 너무 유리하지가 않아.
저 왜, 왜 이렇게 돌파해? 갑자기.
와,
오!
회춘했어. 와,
문규가 맨날 회춘하는 것 같아.
맨날 아프다면서. 우리 형건이 형은 같은 나이인데
좀 들어가네.
그런 친구들은 본인 리듬으로 쏘니까 그 리듬만 끊어주면 안 들어가요. 걔네들이 선출이 아닌 이상. 그래서 그 리듬만 끊어주게 하면 돼.
그치, 그치.
그냥 올라갈 때 최대한 그 자연스럽게 못 올라가게끔 하면은 안 들어가서
근데 아까 우리랑 할 땐 세 명이니까 계속 넣지 않았어, 삼 점.
제 리듬대로 쏜 거지. 우리가 수비가 안 좋다.
아니, 그러니까 쟤도 있지만은 딴 사람도 넣던데.
근데 수비가 수비가 안 좋은 것보다는 저 친구가 키가 크니까 이제 저쪽으로 몰리니까 제 쪽으로 이제 할 수밖에 없는 거지.
음. 어. 그냥, 그냥 하래.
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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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이야?
응. 아이고. 어? 캐리.
힐링인데?
응.
근데 여기서는 좀 그렇다.
그치.
걷는 것만 같으면
조던풀 같았어.
엔비에이도 멋있는 거 하면 봐줘.
아, 근데 멋있지 않을 때도 그거 하면 <laughs> 이제 부러져.
형 슈퍼스타 콜 있잖아, 슈퍼스타 콜.
아,
슈퍼, 괜히 슈퍼스타 콜이 괜히 있는 게 아니야. 그 캘링 더블도 뭐 르브론이나 이런 애들이랑 봐준다고.
아니, 그러니까
근데 이제 막 그 막 이상한 애들 막 이군 애들 와가지고 가비리 때 하면은 불어주지.
이거 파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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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끌었어 끌었어. 아, 너무 오래 끌었어. <laughs> 빨리 쏴줘야지.
십사 초예요, 십사 초.
아, 그 생각을 못했어. 올해 파리에 그렇게 올림픽 팀 진짜 그 정도로 갈 거면 진짜 파리 한번 가고 싶더라.
네. 형 파리 지금 숙소 엄청 비싸대.
그러니까
미쳤어. 그 저도 한번 알아봤었는데 엄청 비싸다던데. 원래 비싼데 더 비싸졌대요.
그러니까 지금
원래 막 에펠탑 뷰 보이는 호텔도 막 오륙십이었는데 지금은 그냥, 그냥 기본 백이라던데.
아, 시골 한적한 데 가서 농구만 한 두세 경기 보고 오면 돼. 미국 미국 경기만 한 두 개 보고 오면 돼.
그러니까 약간 프랑스인데 <laughs> 파리에도 진짜 엄청 멀리 떨어진 외곽 지역으로 가가지고.
괜찮아. 농구장 농구장 근처 어디 외곽으로 매진이겠지.
아, 근데 미국 경기는 엄청 비쌀 거예요. 이미 다 매진이야.
어. 아, 그래도 숙소비 그 정도 내고 갈 정도면 백만 백만 원이어도 봐야지.
그러니까 이제 비행기를 육십팔만 원짜리 중국 항공 경유해서 타고 간다. <laughs> 가서 이제 근데
숙소 게스트하우스 그냥 그냥 껴자. 이십만 원 게스트하우스.
한인민박도 많이 비쌀걸요 그때는.
응.
우리 농구 보고 이제 어,
쟤 갑자기 열심히 뛴다. 아, 이 의자 앉아 있는 게 아픈가 허리가.
이게 형 이걸 하고 있어 이렇게 하니까 아픈 거죠.
그런가 봐. 아, 갑자기 또, 또 괜찮다 갑자기 또.
보고대를 차요.
아, 그래야 되나?
네. 야, 잘 들어가. 형원이 형 골밑도 못 넣는데.
<laughs> 아, 나.
요새 삼 점슛 하나 들어간다고 이제 형건이 형 삼 점슛 많이 쏘고.
오.
그래. 야,
형들이 슛이 좋으니까.
잘 넣어, 잘 넣어, 잘 넣어, 잘 넣어.
어.
어, 문경 열심히 뛴다.
오십삼 초, 오십삼 초 넘어가면 할게요. 삼십 초, 삼십 초, 삼십 초. 어우. 길어, 길어. 공구공팔이야, 공구공팔. 육 초, 육 초, 육 초.
육 초. 육, 삼 초.
야, 이거 한번 점수만 이거 저- 어.